아, 자, 버스가 왔습니다. 제가 저 버스를 타고 서울역까지 출근길에 얼마나 걸릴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을 재볼 텐데요. 자, 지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.
간신히 탄 버스지만 도착할 때까지 더위와 다시 한번 싸우게 됩니다. 에어컨은 아무리 틀어도 인파로 가득한 버스를 식히기엔 무리인 듯 싶습니다. 정말 지옥철이 아니라 지옥버스, 출근길 버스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갈 길은 먼데 도로는 주차장. 출근하며 길에서 소비되는 시간이 약 한 시간 삼십 분 정도. 버스만 타도 이 정도인데 다시 지하철로 갈아타고 출근하시는 분들은 얼마나 힘들까라는 생각이 저절로 드네요.
와, 경기도에서 이렇게 서울로 출근하기가 이렇게 힘듭니다. 약 지금 시간이 아까 제가 시간을 쟀죠. 출발할 때 무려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제가 서서 이곳까지 왔습니다. 기진맥진. 이래서 일할 수 있을까요? 매일같이 이렇게 출근하는 시민 여러분 얼마나 힘들까 상상이 안 갑니다.